그리고 시편 20편입니다. 로마서 14장부터 마지막 16장까지입니다. 로마서 12장부터는 이신득의, 이신칭의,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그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즉 그리스도인의 생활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14장은 로마 교회에 있었던 음식 문제 그리고 또 절기 문제에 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이런 문제를 가지고 성도 간에 다투고 판단하는 것을 하지 말아라, 금하라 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15장에서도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서로 그것을 보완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실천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15장 후반부에는 로마서를 기록한 목적과 로마를 방문할 계획들 그리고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16장에 이어서 그와 동역했던 동역자들의 이름을 일일이 열거하면서 그들에게 안부할 것을 당부하고 있고요. 끝으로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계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14장부터 16장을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으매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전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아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제15장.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리라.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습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제16장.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볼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제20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고린도 교회와 마찬가지로 로마도 이방인 지역에 있는 이방 교회지 않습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음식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것을 허락해도 되는가 그렇지 않은가, 당연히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방 지역에 있고 이방 문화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랬겠죠. 자, 그래서 14장도 그렇고요. 15장에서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약한 자 누구이겠습니까? 이방인 개종자일 수 있고요. 또 유대인들 중에서 개종했지만 여전히 율법적 사고와 그런 문화에 젖어 있었던 사람들이겠죠. 이들은 율법의 전통과 유전과 또 이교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복음과 매우 상충되기도 했고, 이것 때문에 아마 적잖은 충돌이 교회 안에 있었을 것으로 충분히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이미 잘 믿고 복음을 잘 이해하는 우리가, 본문에는 믿음이 강한 우리가 그랬죠. 믿음이 강한 우리들이 믿음이 약한 자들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15장 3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담당하시고 스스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이것을 생각하면 믿음이 강한 너희들이 약한 자들을 손가락질하거나 비방하거나 또 그것 때문에 교회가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기독교로 개종을 했지만 교회와 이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복음을 아직 완전하게 깨닫거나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 옛 습관에 빠져 있는 사람들과 아주 쉽게 그들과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갈등 요소들이 충분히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들의 약점을 담당하고 참고 기다려주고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고 아직 옛 습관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처럼 믿음이 강한 자들처럼 완전히 돌아설 때까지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또 용납해 주어라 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것이 익숙하고 매우 그것이 자연스럽지만 여전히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돌보아 주라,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2절에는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어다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최종 목적은 이웃을 향해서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데 최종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들도 똑같이 우리와 믿음이 강한 자가 될 때까지 기다려주고 용납해주고 피차 더불어서 덕을 세우는 것이다. 잘못할 때마다 손가락질하고 지적질하고 또 그들과 분쟁하는 것은 결코 교회와 하나님 나라 위하여서 덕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마땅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때 어떤 조건도 없고 어떤 의로움도 없고 여전히 죄악투성이고 내가 지금 믿음이 약하다고 손가락질하는 그 사람보다도 어쩌면 더 내가 더 악한 사람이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였는데 나도 구원받았다라고 한다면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판하고 모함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는 일이 있을 수 없지요.
내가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다면, 나도 그렇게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똑같은 사랑으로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고 용납해주고, 혹시 그들의 부족함과 혹은 실수와 약점과 또 인간적인 부분들이 발견되면 우리가 어떻게 하자고 했습니까? 그것이 내 눈에 보이면 헐뜯고 비방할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먼저 보였기 때문에 내가 가슴으로 품고 기도하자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내 사명입니다. 연약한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의 그 연약함들을 발견하게 되면 비방하고 같이 수군수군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나에게 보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연약한 지체에 그 연약함을 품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할 때에 정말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그런 사랑을 나타내고, 정말 그것이 지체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정말 필요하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특별히 기도하시면서 내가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이 사랑을 가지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돌보아주고 섬겨주고 품어주고 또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시도록, 다른 이들의 약점이 발견됐을 때에 내가 그 약점을 품고 간절하게 기도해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로마서 읽기를 마쳤습니다. 구절구절마다 내 의가 아니라 내 자랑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보혈의 은총으로 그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달으며 감격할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땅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오늘은 믿음이 연약한 자를 돕고 섬기고 가슴으로 품고 기도하라고, 그들의 연약함을 담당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귀한 말씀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연약한 자들을 사랑으로 더 품어주고, 나도 그보다 더 부족한 모습이었는데 주께서 품어주셨다면 나도 그 사랑을 가지고 저들의 약점을 담당하고 품어주고 내가 더 기도하고 그들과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일궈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와 주님 만나게 해주시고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의 귀한 음성 듣고 충만한 은혜로 충만케 되어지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다른 곳으로 나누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거룩한 주일 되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